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어떤 주식을 사야 하나요? 입니다. 하지만 저는 다르게 생각을 해요. 초보자는 좋은 주식을 찾는 것보다 먼저 공부할 게 있습니다. 주식 투자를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나쁜 주식에 손을 대지 않는 겁니다. 어떤 주식이 더 좋은 주식일지를 고민하는 것보다 내 계좌에 있는 나쁜 주식들을 걸러내는 것이 오히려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이번 시간에는 가치투자의 거장 워런버핏, 피터린치, 필립피셔가 알려주는 주식 이것만은 피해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콘텐츠는 가치투자의 거장들 책을 참고해서 만들었습니다. 버핏 멍거. 거시경제 차트 고점과 저점 예측을 피해라 라고 말을 하는데요. 버핏과 멍거는 거시경제를 생각하는데 시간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개별 기업에 집중을 합니다. 기업의 경제적 가치, 경영진, 주가를 알면 되는데 틀리기 쉬운 거시경제 예측을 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버핏이 말하길 우리는 거시적인 사건에 대해서 걱정이 최고조에 달했을 때 가장 좋은 매수를 했다. 두려움은 일시적 인기를 따르는 사람에게는 적이겠지만 펀더멘털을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친구다. 이런 말을 하죠. 결국은 두려움의 주식을 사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공포와 탐욕은 때때로 이상한 주가 움직임을 만들어내죠. 문제는 우리가 이례적인 현상을 예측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투자자는 주가 움직임 자체를 해석하려고 해도 안 되고 대응하려고 해서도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두 번째는 인내심 부족을 탓했어요. 돈이 생기는 대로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좋은 주식이 나타나도 사지 못하는 계기가 된다는 거죠. 야구로 표현하자면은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타자는 삼진을 당하면 안 되기 때문에 좋지 않은 공이 와도 휘두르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기다리지 못하고 좋지 않은 주식을 매입하고 나면은 나중에 좋은 주식이 나타났을 때 현금이 없어서 충분히 매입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시장 가격은 오랫동안 가치보다 아래에 있을 수가 있어요. 거기에다 주가는 변덕스럽기 때문에 황급히 매수하고 매도하는 전략은 좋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군중심리인데요. 건전한 투자를 결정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알지 못하면 게임에 나서지 말아야 합니다. 포커 규칙, 전략도 없이 포커를 치면 백전백패겠죠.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두가 주식에 투자해서 지속될 수 없는 수준까지 주가가 올라갔을 때 그때 주식에 관심을 갖는다라는 겁니다.
주식에 투자하기 가장 좋은 때는 모두가 주식을 피할 때죠. 사람들은 아무리 확률이 낮아도 거액의 상금이 걸려 있다라고 하면 소액 투자를 시도합니다. 이게 일본의 빠친코, 미국의 카지노, 로또 복권이 이런 원리를 활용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버핏은 파생상품 투자자를 매우 비판했습니다. 파생에서 돈을 버는 사람은 중개인이지 투자자는 결국 돈을 잃는다, 이렇게 말을 했죠. 다섯 번째, 이해하지 못하는 매혹적인 기업에 투자하지 말라라고 하는데요. 투자자들은요, 앞으로 많은 거를 약속하는 기업의 매력을 느껴요. 그런데 현재는 거의 아무것도 주지 않는 이런 기업들을 되게 매력을 느껴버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높은 퍼를 줘요. 결국 뭐냐면 돈 한 푼도 못 버는데 말만 현란하게 해서 나 돈 엄청 벌 거야 라고 해서 떠벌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오히려 신뢰한다라는 겁니다. 큰 변화를 겪을 수 있는 이런 기업들은 큰 실수를 저지를 가능성도 높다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테슬라의 현재 시가총액이 정당성을 가지려면 매년 팔십 조의 순이익을 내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의 순이익은 그렇지 못해요. 하지만 사람들은 굉장한 미래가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고 굉장히 높은 퍼를 지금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굉장히 많은 다양한 기업들이 지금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여섯 번째, 희생기업. 버핏과 멍거는 파산 직전 기업에 투자했다가 실망만 얻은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결국 뭐냐면 파산 직전에 기업에 투자하면 돈을 많이 벌 것 같지만 확률상으로 꼭 그렇진 않다라는 거죠. 그 시간에 그냥 좋은 기업에 집중하는 게 에너지 면이나 시간 면이나 수익률 면에서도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피터 린치가 말하길 가장 인기 있는 산업에서 가장 인기 있는 주식을 조심하라고 말하는데, 매스컴에서 엄청난 호평을 받는 주식은 희망과 환상에 의해서 지탱된다. 주가가 알려진 가치의 기준을 잃게 되면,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 기둥보가 무너지게 되면 가격이 상승했을 때와 똑같은 속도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러면 지금 가장 인기 있는 사업군은 어떤 것들인가요? 뭐 전기차일 수도 있고 뭐 드론, 빅테크 기업들일 수도 있습니다. 제이의 땡땡땡이 된다라고 선언하는 주식도 피하라고 하는데요. 피터 린치 경험에 의하면 제이의 마이크로소프트, 제이의 어, 제네럴 일렉트릭이 된다라고 하는 주식은 알고 보면 그리 대단하지 않은 것이 결국 밝혀지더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실제로 제이의 테슬라라고 선전했던 니콜라는 대단하지 않음이 밝혀졌죠. 피터 린치는 이미 벌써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귓속말로 속삭이는 주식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아직 언론의 각광을 받지는 않았지만 최근의 열풍과 관련한 주식을 사라 라고 이렇게 귓속말로 속삭이는 주식을 피해야 한다라는 거죠. 뭐 이게 좀 헬스케어인데 앞으로 엄청 될 거야 막 이러면서 너만 알고 있어, 이거 굉장히 좋은 정보야, 이런 것들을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내용이 없고 알맹이가 없는 주식들을 주식 도박꾼에게 최면술을 걸고 있다, 이런 정도로 되게 나쁘게 말을 표현합니다. 필립 피셔는요, 첫째로 실수한 기업을 거부하기를 피해라 라고 말을 하는데, 피셔가 대박낸 기업들은 기술 발전을 하는 기업들입니다. 실패를 할 수 있는 성장주들이 대부분이죠. 실패 속에서 성공을 만들어내는 것이 기술 발전의 당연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실패를 하면은 아유, 기업가의 자질이 떨어졌네 이러면서 이익 전망치를 낮추고 주가도 전망치보다 더 많이 하락하게 되는 일이 종종 벌어지게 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굉장히 좋은 기업이 한번 실수했다라는 이유만으로 저렴한 가격이 내려왔고, 우리 입장에서는 가장 싼 가격에 좋은 주식을 살 수 있는 기회가 벌어졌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일시적인 실수를 한 경영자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경영자보다 훨씬 낫다라는 말입니다. 두 번째로는 창업기업이에요. 하이테크 분야에서 창업기업은 사람들을 굉장히 많이 유혹을 해요. 사람을 흥분시키는 새로운 발명품, 신성장 분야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 기업들, 이런 게 해당이 되는데요. 이 기업들의 주식을 사서 최초의 선두 기업에 투자한다라는 거는 사람의 심장을 설레게 하는 거예요. 내가 최초의 무인자동차 회사에 투자했어. 내가 최초의 뭐 드론 회사에 투자했어. 아주 뭐 이익은 없고 굉장히 작지만 나는 최초야라는 되게 설레임을 주게 되는데, 피셔는 이런 말을 합니다. 기업의 역사가 삼 년 이내이거나 영업이익을 일 년 이상 내지 못한 기업을 피해라, 이렇게 말을 해요. 신생기업은 생산, 판매, 연구, 경영진, 조직을 평가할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엄청나게 위험한 투자가 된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오로지 추측으로만 기업의 장점을 봐야 되고 추측으로만 위험을 계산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도박에 가까운 투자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세 번째는 이전 가격의 근거를 판단하기를 피하라는 건데요. 가격이 몇 년간 고점이 얼마, 저점이 얼마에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이번에는 상승을 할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원래는 합리적인 거 아니냐라 말을 하는데, 주가의 과거는 미래와 연관이 없어요. 그냥 과거의 규칙을 가지고서는 내가 미래도 이럴 것이다 라고 말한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이 있는 모순이라는 거죠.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중요한 사실은요, 기본적인 기업 성과에 미치는 현재와 미래의 영향이라는 겁니다. 결국은 펀더멘털이 주가에 영향을 미치는 거지 과거의 주가의 흐름이 미래의 주가의 흐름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라는 거죠. 뭐 징크스, 토속신앙에 가까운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좀 그거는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비스로 벤저민 그레이엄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벤저민 그레이엄은 부도덕하고 무능력한 경영자를 피하라고 말을 하는데 이 말이 굉장히 재미있어요. 부도덕한 경영진을 숫자로 평가할 방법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 이런 상황을 피하는 것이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벤저민 그레이엄은 말을 합니다. 정직하지만 무능력한 경영자도 도움이 되지 않고요. 보통 정도의 정직하고 유능한 경영자도 조심해야 된다는 말을 해요. 경영자는 이해 당사자예요. 일반인보다 훨씬 더 높은 도덕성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적당한 정직함은 없다라는 거죠. 두 번째, 거품 주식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주식시장은 낙관적인데 주가가 가치보다 낮을 때 가치 투자자들은 꽤나 힘든 시기를 보냅니다. 이런 강세장에서는 투기자들의 무지함이 시장을 번성시킨다라 말해요. 오히려 무식한 사람들이 증시를 지금 활황장으로 만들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지식과 경험이 오히려 투자에 불리하다라는 말이 나오는 시기가 조심해야 될 시기라는 거죠. 이 시기에는 거품주가 많이 나옵니다. 연간 십오 퍼센트의 이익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의 주가는 원래 연간 십오 퍼센트씩 성장하는 게 맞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이를 매력적으로 본 투자자들이 달려들기 때문에 주가의 상승은 연간 십오 퍼센트가 아니라 훨씬 더 빨리 일어난다, 이런 말을 합니다. 주가와 퍼가 계속 올라가고 기대 수익률은 계속 낮아지게 되는 거고, 이런 것을 우리는 거품이라 말을 하는데요. 이는 지나치게 오를 수가 있지만 영원히 계속될 수가 없다, 위험하다라는 걸 경고하고 있다라는 거죠. 워런버핏, 피터린치, 필립피셔, 벤저민 그레이엄, 이 전설적인 가치 투자자들이 말하는 피해야 할 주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떤 주식을 사야 한다라는 이야기는 사람들이 원래 제일 좋아하는 이야기들인데, 어떤 주식을 피해야 한다라는 말은 사람들이 또 좋아하는 말들은 아니에요. 하지만 주식 투자로 살아남기 위해서 듣기 싫은 말도 들을 수 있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외에도 가치 투자자들의 투자 철학, 접근 방법, 핵심 요소, 가치 성장 투자, 산업 분석 등 가치 투자자의 기술을 배우고 싶다라고 하면 가치 투자의 거장들 책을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가치 투자의 아버지인 벤저민 그레이엄의 투자 강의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